안녕하세요, 대점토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TCG 카드샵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카드를 파는 게임이요. WASD로 움직일 수 있고, 내 카드 게임 가게를 열기 위해 직장을 그만뒀다. 이거야 내 사업을 시작할 시간인 거야. 가게 이름 돼지저금통 카드샵. 돼지저금통 카드샵 확인. 휴대폰을 열어 카드팩을 주문해보세요. 여기서 카드팩을 어떻게 주문하는 거지? 재고 주문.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사? 장바구니 추가. 장바구니 추가. 많이 사야 되나? 많이 사자. 카드를 팔아야 되니까 일단은 돈 있는 만큼 다 파는 게 좋겠지? 그래서 여기서 19개를 주문을 한 다음에, 자, 그러면은 뭐야, 벌써 온 거야? 되게 빨리 왔네. 아이템 가져가기. 상자의 포장 열고 물건을 선반대에 올리세요. 포장 어떻게 풀어? 상자 열기. 던지면 알아서 들어가네? 상자에 물건이 없습니다. 후. 이거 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놔야 되는 건가? 너무 많이 샀는데? 큰일 났네. <laughs> 도둑이 쓸 수 있으니까 일단은 가게 안에다가 전부 다 옮겨놓자. 손님 오셨어요? 손님 오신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후. 어우, 아우, 모르겠다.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려면 가져가세요. 예. 가져가려면 가져가세요. 아, 가격을 안 정해놨구나. 가격을 정해놔야지 물건이 팔리는구나. 가격. 가격이 지금 시장 가격이 2달러면은 평균 원가가 이거니까 2.5에서 팔면은 되겠지? 2. 됐어. 가게 표지판을 오픈으로 바꾸세요. 오, 나 근데 이거 아직 더 열어야 되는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이 시켰다. 큰일 났다. 한 번에 너무 많이 시켜버렸네. 아저씨 냄새가 좀 많이 나시는데요. 이거 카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좀 씻으셔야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가격이네. 좀 더 비싸게 팔까? 몇 개 사셨어요? 오, 어떻게 팔아? 삑, 삑, 삑. 네. 하하하하하하. 하하, 부자다. 나 부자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총 10. 거스름돈 빵인데요. 예. 가세요. 이제 됐잖아요.
이거 어떻게 취소해? 어떻게 취소 어떻게 해? 제거. 완료. 아! 10원 줘버렸네 이거. <laughs> 아, 내 돈! 내 돈! 아, 마이너스 됐어. 아, 이럴수가. 자, 받고 완료. 아, 그냥 가면 되는데 거스름 돈을 줘버렸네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지 이거 5달러? 오케이. 좋아. 됐어요. 다음. 그러면은 아직 상자 안 깐 거 이거. 그래도 사람들이 주워가진 않네. 다행이다. 뿌뿌뿌뿌. 더 이상 빈 공간이 없습니다. 이제 팔려야지 집어넣을 수 있겠는데? 아, 이거 1000달러 있었는데 28달러 됐어요. 이거 다 팔아야지 그거 되는 건데. 손님 안 오나? 손님 빨리 왔으면 좋겠다. 부? 왔다. 많이 좀 사가세요. 예, 많이 좀 사가시라고요. 빈 상자 버리고, 빈 상자 갖다 버리고. 가격이 나쁘지 않네. 가격을 좀 올릴까? 오, 뭐야 이거. 와, 대박. 아니 이거 카드 이렇게 많이 사세요 이거. 오, 거스름돈 2.5달러. 오, 5달러면 50센트인가? 됐다. 오호, 많이 팔았어. 많이 팔았다고. 완전 완전 많이 팔았어. 상자에 물건이 없습니다. 빈 박스 버리고. 뿌뿌뿌뿌뿌뿌. 가격 좀 수정합시다. 3달러로 합시다. 하나에 1.5달러씩 벌리는 거야? 수익 50% 늘어나? 상자에다 버려야 되나? 아, 상자에다 버려야 되네. 또 이 가게 앞이 더러우면 또 미간이 지저분하니까 안 올 수도 있단 말이야. 깨끗하게 정리해주고. 저 청소 좀 하고 있을게요. 빨리 고르세요. 이거 아니 비었잖아. 몇 개 사셨어요? 2개? 아, 좀 더 사지. 아니 이거 뭐 얼마를 낸 거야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자, 다음. 하나 사고 됐어. 다음. 3달러 했는데도 잘 사는데? 더 비싸게 해도 되지 않을까? 잘 사는데? 더 올려, 더 올려. 5달러래요, 5달러. 오, 올랐습니다, 갑자기. 예, 원가가 올랐어요. 비싸졌어요. 원가 올라서 비싸졌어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싱 선반에 있는 카드팩을 짓고 개봉해? 내가 개봉하라고? 어? 뭐야? 어떻게 개봉해? 팩 열기. 내가 열어? 내 거? <laughs> 마플린, 마플린. 블롱 블롱. 카드같이 블롱. 카드가 9P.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오, 별. 오호, 총같이. 내가 열어도 되겠는데 이거? <laughs> 내가 까도 되는데 그냥? 내가 까면은 돈 내가 얻는 건가? 하나 더 까봐.
그리고 돈 올라가는지 잘 봐봐요. 봐봐요. 올라가는지 봐봐요. 돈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얼마 벌었어? 6달러. 오! 근데 없는데? 뭐야? 왜 그냥 가? 아, 너무 비싸? 아, 너무 비싼가 봐. 5달러. 3.8달러. 아니야, 3, 4달러 하자. 4달러. 4달러. 4달러로 내렸어요. 방금 내렸어요. 플레이 테이블을 구매하고 매장에 설치해라. 여기서 살 수 있나? 플레이 테이블 200원인데 나 돈 없는데? 아, 그냥 가네. 이거 안 되겠네. 3.5달러. 내렸어요. 가격 내렸어요. 예, 욕심 버렸어요. 저 욕심 버렸습니다. 욕심 버렸다고요. 빨리 와서 사가세요. 카드 좀 사가세요. 일로 와서 카드 사가라고. 카드 사가라고. 이거 사가라고. 카드 사가세요. 이거 사가세요. 빨리 와서 사가세요. 빨리 와서 사가세요. 이거 왜 안 사가지? 빨리 와서 사가세요. 들어간다. 온다 온다. 옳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3.5달러. 이게 4라고? 아니 왜요? 아이, 알았어 알았어. 3달러 3달러. 깎아 깎아. 3달러도 안 사? 아, 3달러는 사네. 아, 3달러가 딱 적당히네. 하나 사네 이거. 아, 5달러. 1.5달러. 하나 사시네 하나. 이게 3이라고? <laughs> 아직도 마음에 안 드나 본데? 두 개 사셨네 그래도. 싸게 많이 파는 게 좋은가? 얼마요? 6달러. 6 뭐. 자, 몇 개? 몇 개 사셨어요? 그냥 가! 아, 그냥 가. 알았어 알았어. 2.5달러, 2.5달러 하겠습니다. 내리겠습니다. 원래대로 내릴게요. 내릴게요. 빨리 와서 사세요. 적당한 가격이네. 어이구, 박스 하나 들어갔는데 이거 어떡하냐? 박스 안에 들어갔는데? 오, 오늘 이거 박스 열고. 49. 좋았어. 돈 거스름 돈 2.5달러. 자, 됐고요. 다음은 완전 많이 사셨네. 아니 이렇게 많이 사셔요. 대박 대박 완전 대박. 2.5달러 거슬러주고 됐습니다. 그러면은 나 부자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핸드폰 열어가지고 DI샵 열어가지고 플레이 테이블을 구입을 한 다음에 택배 왔나? 택배 바로 왔다. 자, 택배를 열고 테이블을 여기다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구석에서 하세요. 예, 구석에서 하십시오. 하면은 여기서 게임도 하시는 건가? 매장에서 10명의 고객이 카드게임을 플레이하게 하세요. 네, 카드게임 좀 해보실래요? 카드게임 좀 해보실래요? 여기서. 자, 됐고 다음. 자, 게임 하세요. 아우, 근데 좀 씻고 오시면 안 돼요? <laughs> 냄새 나는데 이거? 냄새 나잖아요. 냄새. 뭐, 제가 봐드릴게요. 이렇게 들고 있고, 이렇게 들고 있고. 그거 내세요, 그거! 트랩 카드 발동! 지금 이제 문 닫아야 되는데, 저기. 저 문 닫아야 되거든요, 이제 밤이라. 언제까지 하시려고?
언제까지 하시려고요? 뿌뿌뿌뿌뿌. 일단 카드 좀 채워놓고. 간다. 아, 왜 게임에도 돈 올라갔네? 좋아 좋아. 나중에 계산도 자동으로 해주는 사람 있나 이거? 아르바이트 구인 못하나? 직원 있네. 직원 구인 있네. 매장 레벨이 10이 되면은 매장 레벨이 10이 돼야 돼. 지금 3이라서 아마 아직 힘든데 레벨을 좀 올려야 되네. 밤낮으로 영업해. 그냥 쉬지마. 문 닫지마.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아, 500원 더 줘버렸네 이거. 아, 어우, 내 500원. 불이 없는데, 우리 가게 불이 없는데. 불 켜줘, 불 켜줘. 됐다. 자, 박죠? 예. 뭐 어떻게 하시고 계세요? 나도 좀 봅시다. 같이 합시다. 왜 이겼다. 에이 에이 에이. <laughs> 다음날로 넘어가려면 엔터. 3시간 했어요 가게. 아, 수익 300원. 업그레이드. 그래서 얼마 남았죠? 얼마 남은 거요? 내 거 박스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 있네. 네, 다음날입니다. 둘째 날이에요. 어서오세요. <laughs> 와, 우리 뭐 이거 구멍가게인데 이렇게 바로 오픈 시작부터 와서 기다리고 계시네. 에? 아, 졌어. 지셨나봐. 아, 좀 잘 좀 하시죠. 잘 좀 해보세요. 예, 잘 좀 해보시고요. 얼마나 사셨어요? 많이 사셨네 또. 아, 좋아 좋아. 이제 박스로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낱개로 파는 거 조금 귀찮은데. <laughs> 박스 한, 오! 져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엄청 많이 샀네. 자, 얼른 긁어주세요. 45달러. 아이고, 54달러 긁었네. 자, 45달러 긁었고요. 다음 손님. 손님도 많이 사셨네요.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자, 가시고요. 됐습니다. 돼지 저금통 카드샵. 묻죠 묻죠. 테라몬 카드. 왜 안 나가지 진짜? 나가시라고요 저 하게. 아, 나가라니까. 아, 됐다. 아, 드디어 됐다. 카드 선반을 구입하여 상점에 설치하세요. 카드 선반 300원인데? 돈이 없는데? 아, 테이블 하나 더 사가지고 이거 못 파나? 카드 선반을 사가지고. 좋아. 이거는 뭘까? 카드 선반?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걸까? 자, 돌려서 이것도 판매하는 건가? 카드? 이렇게 놓고 10장의 카드를 진열대에 올리고 카드를 판매하세요. 자, 비싼 거, 요거 비싸 보이는데 이거 가격을 시장 가격이 5달러다 그러면은 8달러에 팔아. 10장의 가격, 아유 귀찮네 이거. <laughs> 하나씩 다 해야 돼가지고 기다려보세요. 카드를, 아유 계산. 오, 뭐야. 아우, 싹 쓸어 갔네 이거. <laughs> 싹 쓸어 가셨네 이거. 완전 엄청나네 이거. 47.5 계산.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예, 또 들러주세요. 나도 카드 좀 까야겠는데 이거. 비싼 거 팔라면은.
카드 상자, 네 상자. 이 제품을 해결하면은 라이센스를 구매하세요. No! No! 라이센스 사고 상자 또 사야 되네. 그런 거였네 이거. 아, 이럴수가. 됐다. 이거 이제 300원 모였거든요. 300원 모였으니까 가게 확장 한번 해볼까? 매장 확장. 어떻게 돼? 매장 확장하면? 넓어진 건가? 매장이 좀 넓어졌네? <laughs> 매장이 넓어졌어. 자, 매장이 여기가 늘어났어. 여기가. <laughs> 300원 내고 요거 넓어졌어. 요거. 마네킹 세워놔야 되나 이거? 뭐냐고. 그 카드는 올려놓기 귀찮아서 안 팝니다 이거. <laughs> 사지도 않으면서 저거. 사지도 않으면서 하나 샀네 하나? 네, 됐다. 임무 완료. 임무 없어 이제? 뭐야 이제 임무 없어. <laughs> 없냐고. 임무 없냐고. 어떻게 된 거냐고. 직원도 매장이 레벨이 10이 돼야 되는데 이거 매장 레벨 10 되려면은 지금 이거 1시간에서 5레벨에서 지금 한 4, 50분 된 거 같은데 5레벨에서 오르질 않네? 10레벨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냥 카드나 까버려야겠다 이거. 아, 이건 못 가네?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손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저 카드 좀 깔게요. 이거 카드 내가 까도 경험치 오르네 이거? 봐봐요. 그죠? 맞네. 아, 그럼 카드나 까야겠다 그냥. <laughs> 카드 팔지 말고 카드 사서 다 까고 돈은 저걸로 벌어. 카드 게임 하면은 돈 들어오거든요. 이거 여기서 카드 게임 하면 돈 들어오거든요. 다 내가 까 그냥. 다 주세요. 네, 카드 좀 까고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레벨 금방 오르네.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레벨 올리면 됐잖아. 카드 까서. 잠깐만, 방금 엄청난 거 나왔는데? 420원짜리 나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왜 없지? 이거였는데 이거? 이거였는데? 봐봐요. 420원! 대박! 대박 대박! 내가 지금 700원 있는데 이거는 600원 받고 팔아야지. 한 600원. 아니 420원만 받고 팔아도 이득이긴 하지. <laughs> 아, 이렇게 비싼 거만 파는 거구나. 이거 카드 그냥 내가 까서 파는 게 훨씬 돈 많이 버는 그런 거였네 게임이. 아, 갑자기 420원짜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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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부자! <laughs> 슈퍼 부자! 한방에 인생 역전! 로또 로또! <laughs> 로또냐고 이거! 로또냐고! 레벨도 쭉쭉 올라가네. <laughs> 아, 됐다. 이제 레벨 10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자, 여기서 청구서 이제 돈 내야 되는데, 네? 돈 내. 다 내. <laughs> 왜냐? 돈 많거든요. 자, 알바생도 고용하고, 알바생 언제 와? 그치? 자, 이제 카드 한번 팔아볼까? 자, 여기 비싼 카드 이거 얼마야? 270원. 자, 이건 또 얼마야? 140원. 카드 여는 게 좋았네. 카드 팔면은 돈이 별로 안 되거든요. 알바생이세요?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다음날 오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아, 친구, 친구. 헤이 친구. 헤이 친구, 계산되고, 계산되고. <laughs> 계산되고. <laughs> 하루 종일 계산하네 이거. 계산 하루 종일 하시네. 좀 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삑, 삑, 삑. 엄청 오래 걸리는데. <laughs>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이거 카드 상점 샵 한번 열어봤는데요. 그래가지고 돼지저금통 카드샵 슈퍼 울트라 부자 됐습니다. 어떻게? 카드 팔지 말고 카드 까세요. 카드 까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까서 하면은 슈퍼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랬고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료니까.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재밌었어요? <laughs>